여러분께 전달할 주제는 미용실에서 고객 응대 방법, 매출을 올리는 대화 방법을 제 강연을 통해서 많은 것을 배워갈 수 있도록 여러 가지 내용을 많이 담았습니다. 100년에 한 번 불황이라고 할 만큼 미용계 불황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사회가 너무나도 빠르게 변해가고 있습니다. 10년이 지나면 강산이 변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이제는 옛날 말이 되었습니다. 지금은 1년이 지나면 강산이 변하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우리 미용인들의 의식 변화가 절실히 절실히 요구됩니다. 커트 파마 기술에는 기본 기술이 있으면서 어째서 어째서 카운셀링에는 기본 기술이 없을까? 헤어 디자이너가 고객과 대화하는 방법, 미용실에서 매출을 올리는 고객과의 대화 방법, 비즈니스 심리학을 활용한 기술 방법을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미용인이라면 반드시 알아야 할 내용입니다. 제가 재작년부터 방문 컨설팅을 하고 있는 모 헤어샵에는 Y씨와 U씨라는 두 명의 여성 헤어 아티스트가 있었습니다. 두 분 모두 입사 동기이자 같은 미용학교 출신이었습니다. 개인적으로도 사이가 너무 좋고 붙임성도 좋은데다가 상당한 미인들이었습니다. 신입 시절부터 선의의 경쟁을 하면서 입사 4년차의 봄에 함께 꿈에 그리던 디자이너로 데뷔를 했습니다. 같은 학교에서 공부하고 같은 직장에서 기술을 배우며 순조롭게 성장해온 두 사람이지만 헤어 디자이너로 데뷔한 이후로부터 명확한 차이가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바로 매출입니다. 매출이 중요합니다. Y씨는 데뷔 3년 차에 월간 1200만 원 전후 일정한 매출을 유지하기 시작했습니다. 반면 U씨는 평균 600만 원 수준으로 줄곧 제자리 걸음만 하고 있었습니다. 입사 이후 동일한 환경에서 미용사의 길을 걸어온 두 사람이지만 매출은 2배 이상 차이가 나는 현실 영업에 임하는 열정의 차이일까요? 아닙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고객을 유지하기 위한 MD 및 메일 발송 노력을 게을리한 사람 바로 유씨였습니다. 요즘은 카톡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있지 않습니까? 결국 Y씨에게는 매출을 올리는 커뮤니케이션이 좋고 U씨는 커뮤니케이션 능력이 부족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라고 말로 이 상황을 정리하면서 실제로 개인 차이를 인정해야 할까요?
어째서 서두서부터 이런 이야기를 하냐고 물어본다면 방금 전에 소개한 두 명의 헤어 아티스트가 대조적인 상황이야말로 지금 수많은 헤어샵이 공통적으로 안고 있는 심각한 경영 과제인 것입니다. 심각한 경영 과제인 것입니다. 예를 들어 커트 기술에는 기본 기술이 있기 때문에 성실히 익히면 누구나 비슷한 스타일 커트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에 반해 카운셀링에 필요하고 매출을 올리기 위해 필요한 고객과의 커뮤니케이션이 방법론이 전혀 확립되어 있지 않습니다. 커뮤니케이션 방법론이 확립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수많은 헤어샵에서 앞선 두 명의 헤어 디자이너들처럼 매출을 올리는 대인관계 센스가 좋은 사람은 별다른 말을 하지 않아도 실적이 따라오는 반면 기술은 있지만 센스가 부족한 사람은 늘 실적 부진에 시달리게 됩니다. 라고 말로 개인차의 격차를 해소할 수 없습니다만, 즉 매출을 올리는 중요한 임무가 사실상 개인 능력에 달려있다는 것입니다. 잘 아시겠지만 우리 미용인들은 고객과 밀접하게 숨소리까지 들으면서 일을 하는 직업입니다. 고객들은 거울을 통해서 미용사의 표정 하나하나, 몸짓 하나하나를 영화처럼 우리를 보고 있습니다. 이처럼 불확실한 상태가 지속되는 것이야말로 헤어샵 경영에 매우 중요한 리스크가 아닐까요? 수많은 헤어샵에서 하루빨리 해결해야 할 과제는 기본 매뉴얼처럼 누구나 일정 매출을 올릴 수 있으며 효과적으로 고객과의 커뮤니케이션을 나눌 수 있는 방법을 마스터하여 실천하고 상황을 개선하는 것이 급선무가 아니겠습니까? 다음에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